안녕하세요. 쌍용 자동차 1위 교체 전문점에서 렉스턴 스포츠 차량의 매직카 원격 시동 경보기, 모바일 경보기 최신형을 달았습니다. 4G 맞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최신형 경보기에 대해서 잠깐 장점을 좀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장착하시는 분이. 자, 가장 장점이 뭐죠? 이 모바일 경보기에 대해서요?
기존의 3G보다 응답 속도가 많이 빨라졌습니다.
네.
기존의 잠금이나 열림을 누르시게 되면은 시간이 좀 더 걸렸는데 요거는 속도가 많이 빨라졌습니다.
반응이 빠르다는 얘기죠?
네.
네, 컴퓨터로 따지면 최신형 기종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다고 그러는데 뭐 근접도 그런 기능이 된다고 하는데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오토도어가 작동이 됩니다.
오토 도어라는 거는 정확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차에 가까이 가면은 잠금 해제가 되고 멀어지면 잠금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가까이 가면은 열릴까요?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자, 차키는 자, 그러면 제가 따라 보겠습니다.
네. 네, 같이 갖고 가야 됩니다. 네.
자, 스마트폰을 가까이 가면 이게 문이 열리면서 백미러가 자동으로 펴지네요.
네, 잠금 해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멀어지면 네.
그럼 스마트폰이 멀어지면 어떻게 되죠?
잠금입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네.
자, 네.
잠겼습니다.
자, 어디, 잠겼네요.
네.
자, 그러면 이 스마트폰이 멀어지면 잠기고, 멀어지면은 잠기고, 가까이 가면 열리고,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추가됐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자, 제일 중요한 거, 원격 시동이겠죠?
원격 시동. 네.
자, 한번, 자, 시동 한번 걸어 주시겠습니까?
길게 눌러야 합니다.
네.
LTE라 응답이 엄청 빠릅니다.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네.
지금 시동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시동이 걸린 거를 이 운전자, 이 차주님이 확인할 수 있나요?
네. 원격 시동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 원격 시동은 거리는 어느 정도까지 가능합니까?
무제한입니다.
그러면 제주도에서도 서울에 있는 차를 시동 걸 수 있습니까?
당연합니다. 미국 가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혹시 굉장히 좋은 기능인데요. 자, 그러면 이 차가 혹시 블랙박스 같은 거 달아가지고 방전이 되는데 요즘은 경보기에 저전압 시동이라고 해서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는 기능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제품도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나요?
네, 12V 미만으로 떨어지면 원격 시동이 진행됩니다.
그러면 그 12V 떨어지면은 이 핸드폰으로
저전압 시동을 걸었다고 알려줍니다.
그 외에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는 경보기네요.
네.
자, 그러면 그 외에 또 좋은 기능이 있나요? 매직카 경보기, 모바일 경보기의 장점에서?
터보 기능도 설정할 수 있고요.
네.
디젤 차다이다 보니까 터빈을 바로, 아니, 엔진 시동을 바로 끄면 이제 터빈에 이제 무리가 가게 되는데 DPF랑, 예, 후열 기능이 있어서 차에 이제 휴게소라든가 집에 이제 주차하시고 내리셔도 2분간 원격 시동을 유지하고 끄게 되기 때문에 차에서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 시동을 끄고 나오면 엔진은 돌아가고 2분 문이 잠기고 시동은 2분 후에 자동으로 꺼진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 터보, 디젤 엔진에 터보 달린 차량은 안전성도 좋고 엔진도 보호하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시동을 한번 이제 꺼볼까요?
예, 오프하는 시동 off도 길게 눌러주시면은 예, 차량에 전달이 되고 원격 시동이 중지가 됩니다. 응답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LTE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시동이 안 꺼지면은 어떻게 되죠?
안 꺼지면은 응답이 안 됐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오지가 않죠. 예.
아, 그럼 통신사가 특별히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오작동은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상 매직카 모바일 경보기 장착 대리점 글라스존에서 렉스턴 스포츠 차량의 매직카 최신형 기종이 뭐죠?
LTE입니다.
LT? 뭐 모델 LT가 모델입니까?
LTE. 네.
아, 그러면 원격 시동 경보기, 스마트폰으로 하는 모바일 경보기라고 하죠.
매직카 모바일. 네. 네.
최신형.
네.
네, 이상 여기 그림도 나왔네요. 네, 원격 시동 경보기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이 경보기 장착 시 고객님들 주의할 사항이나 경보기에 대한 뭐 장착 시 장착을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분에 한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은 한 말씀 해주십시오, 고객님들에게.
아, 완벽한 장착으로 하자가 안 나게끔 예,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이상 매직카 경보기 장착 전문 기사님이 한마디 했습니다. 그리고 AS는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무상수리 1년입니다.
무상수리 1년이고 전국 어디서나 AS가 가능합니까?
네.
아, 네. 이상이었습니다. 예, 이상 경보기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에서 매직카 모바일 경보기 LT 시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